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힘든 것이 요즘 우리의 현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육체적으로도 위기 가운데 놓여 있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영적 또 심리적으로도 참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죠. 자, 어려울수록 우리가 꿈꾸는 것은 무엇입니까? 좋은 세상이죠. 좋은 시간입니다. 소위 말해서 인생 역전을 우리는 기대하죠. 자, 인생 역전 분명히 가능합니다. 어떻게 할 때 가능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예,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찾을 때이죠. 왜 그렇습니까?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오십니다. 그래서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하나님의 의를 비처럼 우리에게 내리신다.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이 임하시면 됩니다. 메마르고 갈라진 그 논밭에 단비가 내릴 때 어떻게 되나요? 옥토가 되죠. 그것처럼 우리의 삶이 힘들고 척박하다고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비처럼 임하시면은 그 가운데 놀라운 인생 역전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창세기에 나타나는 이삭의 이야기이죠. 온 천하가 가물었습니다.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그 땅을 떠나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그 땅에 머물러라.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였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해에 백 배의 결실을 거두었다. 전형적으로 전화위복이 된 것이죠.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와 같은 약속이 있음을 분명히 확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전제 조건으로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십이 절 말씀 다시 보시겠어요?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예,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제 아무리 씨가 좋아도 땅이 강팍하면 결실을 맺을 수가 없죠. 제 아무리 봄비가 축축하게 내린다 할지라도 땅을 갈아놓지 않으면 그 땅에 그 빗물은 머물지 않습니다. 다 흘러내리죠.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경해야 될 우리 삶의 땅은 무엇인가요? 이 호세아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호세아를 떠난 고멜과 같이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소욕과 자기 탐욕에 이끌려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기를 세상 경제적인 것, 또 뭐 코로나, 뭐 정치적인 그런 형편과 상황, 이런 것들을 많이 이야기합니다만은 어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복되게 살 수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것을 대표적으로 호세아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리 앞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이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았는데 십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여러분, 두 마음을 품었다는 것 무슨 말인지 잘 아시죠? 호세아의 아내 고멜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두 마음을 품은 것입니다. 한쪽으로는 남편 호세아가 있고 다른 한쪽으로는 정부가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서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는 우리가 호세아를 읽으면서 충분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섬기는 다른 무엇인가가 정부처럼 있습니다. 그걸 우상이라고도 하죠. 나의 우상은 무엇인가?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내가 기경해야 될 묵은 땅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더불어서 섬기는 것, 아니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말하지만 내 삶의 목적은 정말로 믿음이 있고 신앙적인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이것은 고멜을 통해서도 적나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사실 아닌가요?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지라도 이것은 분명히 역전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임하시면, 하나님이 특별히 비처럼 임하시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충만한, 풍성한 열매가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삶을 우리가 소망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자세가 무엇인가요? 나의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입니다. 내 심령과 내 삶과 내 삶의 모습들, 믿음 안에서 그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잡는 삶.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메마른 삶 가운데 비처럼 오늘도 임하여 주시고 복 주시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소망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소망의 말씀 우리가 온전히 받기 위하여 무엇보다 나의 묵은 땅을 기경하는 믿음의 자세, 믿음의 삶을 오늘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비처럼 내리실 그 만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는 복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